안녕하세요, 비숑이들, 쏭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신상즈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5월에 올리는 영상이라서 5월 신상즈라고 이름을 붙이기는 했지만 사실 대부분 4월에 출시된 신상 제품들로 제가 야금야금 이렇게 구매를 해온 제품들이에요. 아직도 작업실 정리가 덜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제품 정리를 못하다 보니까 진짜 구매를 해놓고도 뭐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막 택배도 아직 안 뜯고 이런 제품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래서 보여드리기도 전에 제품들이 다 유행이 지나가 버릴 것 같아서 부랴부랴 택배를 뜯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신상즈 영상에서는 과연 어떤 제품들을 소개해드릴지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베이스 제품 구매한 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베이스 제품도 진짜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중에서 가장 궁금했던 제품은 이 데이지크의 코렉팅 선 베이스였어요. 이게 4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는데 핑크, 옐로우, 그린, 그리고 라벤더. 그중에서 이제 저는 붉은기를 조금 커버해줄 수 있는 그런 색감들에 흥미가 있어서 이렇게 옐로우랑 그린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을 반반 얼굴에 발라보고 어떤 컬러가 더 제 취향에 맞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제형 자체는 약간 묽은 선크림 같은 느낌이거든요. 바를 때는 좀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으로 펴발리는데 그렇다고 마냥 묽은 건 아니고 좀 어느 정도 좀 쫀쫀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밀착감이 좀 좋다? 그런 생각이 들게끔 발리는 제형이거든요. 그리고 매트한 제품은 아니고 바르고 나면 살짝 쫀쫀한 윤기가 감도는 제품이라서 딱 예전에 유행했던 컬러 메이크업 베이스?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구매한 두 가지 컬러 시카그린 그리고 레몬크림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시카그린의 경우에는 저는 좀 마음에 들었던 게 엄청 쿨한 빛의 민트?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살짝 웜한 연두빛 기운이 조금 감도는 그런 그린 컬러라서 피부에 노란기가 많은 홍조인들이 사용을 해도 나중에 핑크빛으로 하얗게 동동 뜨는 그런 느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린 컬러고요. 그리고 레몬크림의 경우도 연두빛이나 좀 쿨한 그런 계열의 옐로우 컬러가 아니고 굉장히 파스텔 톤의 좀 병아리가 생각나는 그런 느낌의 웜한 옐로우 컬러라서 이것도 좀 얼룩덜룩한 홍조 피부이신 분들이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이쪽 얼굴에다가 이 시카 그린 컬러를 발라볼게요. 제 피부에 이렇게 발리는 느낌 보면 아시겠지만 엄청 마냥 watery하거나 막 무른 발림성을 가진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 살짝 쫀쫀함이 느껴지는 제형이기 때문에 뭔가 손으로 바르기보다는 이런 퍼프를 이용해서 발라주는 게 더 피부 위에 밀착이 잘 되고 고르게 잘 발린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거든요. 이 퍼프는 이 베이스 제품들 구매하면서 사은품으로 같이 온 퍼프인데 굉장히 크고 퐁신퐁신한 이런 아기 공둥이 퍼프여가지고 바르기에도 쉽고 나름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베이스가 조금 쫀쫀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사용감이다 보니까 이렇게 도포를 해놓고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면 약간 뻣뻣하게 피부에 붙어가지고 잘 펴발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조금씩 펴바른 다음에 바로바로 밀착을 시켜주셔야 더 고르고 깔끔한 피부톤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이크업 베이스 느낌이라 가지고 모공 커버도 살짝 되는 그런 느낌이고요. 시카그린 컬러를 바른 쪽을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뭔가 화사하게 tone up이 빡 됐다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피부를 좀 자연스럽게 고르게 이렇게 톤을 맞춰줬다는 그런 느낌이 좀 더 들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린 컬러의 베이스가 너무 하얗게 동동 뜨는 거를 정말 극혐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자연스럽게 톤을 맞춰주는 게 오히려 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시카 그린의 이런 사용감, 톤 보정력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다가는 레몬 크림을 발라볼게요. 사실 이렇게 옐로우 컬러의 메이크업 베이스가 국내에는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일본에는 굉장히 많아요. 데이지크가 현재 일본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약간 그 해외 진출도 생각을 하고서 이렇게 컬러를 뽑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옐로우 컬러가 잘만 사용하면 피부톤을 굉장히 상아빛으로 만들어주면서 균일하게 표현을 해주거든요. 뭉쳐있을 때는 꽤나 노란빛으로 보였지만 사실 이렇게 펴바르면은 그렇게 노랗지가 않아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뭔가 황달 느낌으로 노랗게 동동 뜰 것이다, 이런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조금 울긋불긋했던 그런 균일하지 못했던 피부를 좀 전체적으로 맞춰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쿨 톤이신 분들은 사용하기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옐로우 베이스의 상아빛 컬러 파운데이션들 좋아하는 그런 분들은 이런 옐로우 컬러 베이스 사용하시면 좀 그 느낌이 잘 살거든요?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딱 피부톤 화사하게 보정하기 좋은 정도의 옐로우 컬러라 가지고 저는 뭔가 그린보다 옐로우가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시카그린 컬러 바르면서 말씀드리는 걸 깜빡한 건데 이게 살짝 이렇게 붙는 듯한 쫀쫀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 바른 위에다가 계속 베이스를 새로 덧바르거나 아니면 퍼프 가지고 계속 막 이렇게 치대거나 그러면 조금 벗겨지는 느낌으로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얇게 한 겹 깔끔하게 발라준 다음에 딱 끝내시는 것이 밀리거나 벗겨짐 없이 깨끗한 베이스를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홍조 커버는 이쪽이 조금 더 깔끔한 느낌으로 잘 되긴 했지만 이쪽도 만만치 않게 피부톤이 좀 균일하게 정돈이 된 느낌이죠. 제가 원래 이런 코 부분이 홍조가 진짜 심하잖아요. 그런데 레몬크림으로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름에 선 베이스라고 되어 있긴 한데 아무래도 이런 그 특유의 쫀쫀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사용감 때문에, 그리고 톤 보정도 어느 정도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선크림처럼 많이 이렇게 치덕치덕 바를 수 있는 제품은 아니고 소량 톤 보정할 수 있는 정도만 한 겹 매끈하게 발라주는 게 가장 베스트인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얇게 발라놔도 생각보다 톤 보정이 좀 깔끔하게 잘 되는 느낌이라서 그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컬러가 청기를 많이 띠지 않는 컬러인 점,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쫀쫀하게 좀 피부에 붙듯이 마무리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딱 발라놓고 나서 세팅이 된 후에 퍼프로 건드리거나 브러쉬로 자꾸 이렇게 건드리거나 이렇게 깔짝깔짝 한번 뒤집으면은 그게 약간 막 밀리고 벗겨지듯이 되면서 좀 수습이 불가능해진다는 점? 그래서 한 번에 많은 양을 바르거나 자꾸 위에 덧발라서 톤 보정을 더 하려는 그렇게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그냥 얇게 한 겹 바르는 걸로 만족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뮤드 소프트 실키 핏 쿠션이에요. 제가 예전에 뮤드 허그 쿠션 굉장히 잘 사용했었거든요. 그런데 요번에 진짜 리뉴얼이 되면서 훨씬 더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케이스도 뭔가 이렇게 표면이 흐르는 느낌으로 좀 더 감성적인 그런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제가 구매한 컬러는 1호 아이보리, 한 17호에서 19호 톤 정도가 사용하기 좋은 꽤나 화사하게 출시된 색감이에요. 제 피부 위에다가 살짝 발라보면은 저한테도 조금 화사한 느낌이긴 한데 제형이 얇아가지고 이렇게 얇게 펴바르면은 그냥저냥 화사한 느낌으로 쓰기 괜찮더라고요. 제형은 이렇게 보여드리면 굉장히 가볍고 처음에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는 살짝 수분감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긴 하는데 되게 매끈하고 실키하고 부드럽게 이렇게 퍼지면서 피부 위를 한 겹 매끈하게 싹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소량으로도 꽤나 넓은 면적을 펴바를 수 있고요. 발림성? 이 퍼짐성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렇게 딱 붙는 듯한 그런 느낌의 세미매트 쿠션이 아니고 굉장히 좀 포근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사용감을 가진 세미매트 쿠션이에요. 아까 이렇게 컬러를 터치를 해놨을 때는 되게 화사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워낙 얇게 발려서 지금 펴바른 거 보면은 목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게 느껴지는 컬러고요. 발림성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기존 허그 쿠션도 이렇게 극매트하거나 바르기가 어렵지 않아가지고 좋아했었는데 그 부분이 잘 살아있으면서 뭔가 더 입자가 고와지고 더 부드럽고 밀착력도 좋아지고 훨씬 가벼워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기존 허그 쿠션의 입자를 좀 더 미세하게 갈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하지만 애초부터 이 허그 쿠션이 굉장히 고커버리지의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진한 잡티의 경우 두 번 정도 발랐을 때 이 정도 가려져요. 그래서 컨실러는 필요한 편이고요. 기존 허그 쿠션도 모공 커버가 굉장히 잘 됐었는데 얘는 더 잘 돼요. 입자가 뭔가 되게 곱고 그래서 그런지 막 모공 사이사이까지 굉장히 막 세밀하게 다 채워준다? 그런 느낌이고, 이거 출시되자마자 구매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며칠 사용했거든요. 그 기간 동안 느꼈던 단점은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을 때 살짝 각질 부각이 있다? 뭐 요 정도. 그 외에는 모공 커버도 너무 잘 되고 뭔가 이렇게 매끈한 발림성? 그리고 커버력도 이런 진짜 심하게 진한 이런 잡티 아니고서는 평상시에 사용하기 나쁘지 않고, 다 바르고 난 뒤에 피부 표현 보면 이런 부분 진짜 되게 매끈해 보이고 뭔가 한 겹 실키하게 덮인 것 같이 되게 보들보들해 보이는 그런 피부결로 연출이 돼요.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피부가 무겁거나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서 좋았고 모공 커버 잘 되는 거 너무 좋고 여러모로 아주 아주 마음에 들었던 쿠션입니다. 모난 부분이 거의 없이 사용감 진짜 마음에 들고, 방금 전에 언급했던 그 각질 살짝 부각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은 사실 그 정도 각질이면은 다른 쿠션들도 어느 정도 각질 부각이 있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뮤드 쿠션이기 때문에 있는 그런 단점이라기보다는 그냥 매트 쿠션의 좀 고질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색감이 이렇게 화사한데도 나중에 darkening으로 칙칙해지는 그런 것도 거의 못 느꼈고요. 지속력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렇게 번들번들하게 더럽게 지워지는 그런 느낌 없이 유분만 한 겹 얇게 살짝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라서 지속력 부분에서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결론은 개인적으로 매우 매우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데이지크 코렉팅 피니쉬 파우더인데요. 베이스에 이어가지고 이런 파우더들까지 correcting이 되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데이지크 제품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컬러들이 마블링이 되어 있어서 이 색감들이 섞여지면서 좀 correcting을 해주고 화사하게 마무리를 해주는 파우더인데요. 요거를 딱 봤을 때 나스 제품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그게 출시됐을 때 굉장히 대란이 있었던 기억이 있는데, 특히 코튼라이트가 그때 없어서 못 샀다는 그 파우더를 쏙 빼닮은 느낌이라 가지고 저는 나스를 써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비슷한 느낌의 제품이라도 써볼 수 있게 되어서 좀 반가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파우더의 입자는 진짜 굉장히 고와요. 제가 이렇게 격하게 손가락에다 묻혀도 겨우 이렇게 얇게 한 겹 묻어나는 정도고요. 손등에다가 이렇게 터치를 해봤을 때 굉장히 투명하고 에어리하게 묻어나는 제품이기 때문에 유분을 쏙 잡아주는 그런 뽀송뽀송한 피니쉬 파우더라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새틴한 광택감을 연출을 해주면서 불필요한 유분을 가볍게 잡아주는 그런 피니쉬 파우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컬러가 코튼라이트고 이 아래 컬러가 밀키라이트인데 확실히 밀키라이트가 조금 더 쿨하고 푸른빛이 도는 그런 색감이고 그리고 펄감이 좀 보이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쿨 톤에 조금 더 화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2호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1호는 딱히 톤을 크게 타지 않고 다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해서 파우더를 발라볼게요. 입자가 되게 고운 편이라서 이렇게 브러쉬로 하면은 가루가 조금 날리기는 하는 편이고요. 세미매트한 쿠션을 바르긴 했지만 뮤드 쿠션 자체가 극매트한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광감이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반짝이는 부분에다가 파우더를 이렇게 해주면 윤기가 싹 사라진 거 보이시죠? 그런데 완전히 막 극강의 뽀송함 이런 건 아니고 은은한 이런 한 줄기의 빛은 남아있는 그런 느낌? 여기 번들거리면 안 예쁜 부분, 그리고 팔자주름 쪽, 코 옆쪽 이런 부분 유분 잡아주고 콧대 옆에 이런 유분 많이 올라오는 부분도 터치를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아까보다도 피부가 훨씬 매끈하고 균일해진 그런 느낌이죠. 이 제품이 되게 좋았던 게 양 조절을 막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도 이렇게 그냥 바르면은 뭉치거나 하는 느낌이 없이 굉장히 가볍고 고르게 발리는 제품이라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메이크업을 할 때 항상 파우더를 애용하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좀 속건조가 심해지니까 진짜 파우더를 사용을 하고 나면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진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데 얘는 굉장히 가벼워가지고 그렇게 건조해진다는 느낌도 많이 없는 것 같고 피부에 정말 바르지 않은 것 같이 굉장히 이렇게 가볍고 매끈하게 딱 세팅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잘 애용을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 웨이크메이크의 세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 그 파우더랑 비교를 해보자면 유분은 그 파우더가 굉장히 더 빡세게 뽀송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고요. 얘는 조금 은은하게 유분을 살짝 필요한 정도만 잡아주면서 세팅광을 남겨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완전 뽀송파이신 분들은 웨이크메이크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좀 은은한 광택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데이지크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파우더를 하기 전에 보여드렸어야 되는 제품인데 더샘에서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가 한 컬러가 더 출시가 되었어요. 컬러명은 5호 다크업 베이지고요. 크림 하이라이터, 그리고 brightener, 그리고 다크서클 컨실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얼굴에 칙칙한 부분들만 골라서 밝혀줄 수 있는 그런 전용 컨실러 구성으로 출시가 되었어요. 발색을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부터 크림 하이라이터인 볼륨빔, 그리고 칙칙한 부위들을 밝혀줄 수 있는 brightener, 그리고 다크서클 커버용인 피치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미 파우더를 사용해서 좀 뭉칠까봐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이런 부분, 앞볼 부분에다가 사용을 해주면 이런 꺼진 부분이 좀 더 차오르는 듯한 입체감 있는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크서클의 경우에는 피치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너무 넓은 부위 말고 정말 필요한 부위만 이렇게 싹싹싹 가려준다는 느낌으로 애교살 요 위쪽까지 다 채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럼 눈이 훨씬 작아 보여요. 이렇게만 해줘도 꺼진 게 훨씬 많이 차올라 보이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볼꺼짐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이렇게 살짝 터치를 해줌으로써 좀 착시 효과를 줄 수가 있거든요. 덜 꺼져 보이게끔. 그래서 이렇게 어딘가 얼굴이 밋밋하고 칙칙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brightener를 사용해서 좀 밝혀주는 메이크업을 하면은 매우 매우 더 입체적인 화사한 얼굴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뭔가 기존 더샘 컨실러보다 좀 더 가볍게 발리면서 더 크리미하고 melting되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발리는 것 같거든요. 새 거라서 뭔가 기분 탓으로 그렇게 느껴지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좀 더 넓은 면적에 사용하기가 더 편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크림 하이라이터로 여기 코끝에 살짝 하이라이트 줘볼게요. 크림 하이라이터 사용하실 때 이렇게 막 비벼갖고 바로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이렇게 손등에다가 이렇게 좀 풀어가지고 얇고 고르게 이렇게 양 조절을 한번 해준 다음에 이렇게 코끝에다가 살살살 이렇게 두드려주시면 됩니다. 파우더까지 조금 하고 나서 발라서 그런지 약간 벗겨지는 느낌이 있긴 한데 이 진주광 느낌 자체는 되게 화사하고 예쁜 것 같거든요. 이렇게 다크업 베이지로 하이라이터까지 해주고 나면 아까보다 뭔가 얼굴에 좀 더 볼륨이 차오른 것 같은 더 입체적인 그런 느낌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가 있어가지고 꽤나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이 더샘 트리플 팟 컨실러가 정말 용도에 맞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호수가 출시가 됐기도 했고, 그리고 커버력도 좋고 색감도 조금 차분하게 나온 게 제 취향에 저격해서 제가 굉장히 잘 사용하는 제품 중 하나인데, 이번에 출시된 다크업 베이지도 사용하기가 뭔가 좀 더 좋게끔 제형도 살짝 다르게 나온 것 같고 색감도 이렇게 니즈에 맞게 바르기 너무나 좋게 출시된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이거 돈 주고 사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메이크업 스킬을 업그레이드 시켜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구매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리뉴얼된 페리페라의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입니다. 기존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가 엄청 많이 출시가 돼가지고 전체 몇 호수가 있는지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제가 그래도 거의 대부분 안 빼먹고 다 모았던 제품이거든요. 그만큼 컬러도 다양하게 나오고 컬러 구성도 매번 예쁘게 나오면서 그리고 가격 대비 그 가성비, 제품 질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정말 나올 때마다 사모았던 제품인데 그 올테무가 이번에 리뉴얼이 되었어요. 리뉴얼되면서 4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딱 웜 톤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 1호와 3호만 일단 구매를 해보았어요. 위에 있는 제품이 1호 봄바람이 부는걸 보니 봄이 왔나 봄 이 컬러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제품이 3호 꽃이라고 불러도 돼 제품입니다. 딱 봐도 위에 컬러는 봄웜라가 사용하기 너무 좋은 컬러 구성이고, 그리고 아래에 있는 컬러는 봄웜 브라이트 정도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은 컬러 구성이에요. 이 제품이 구형이고 이제 이 제품이 새로 출시된 리뉴얼 버전 올테무인데 섀도우 펜의 크기도 좀 더 커졌고 그리고 이 섀도우가 한 구 안에서 분할이 되면서 컬러 가짓수도 8구였다가 9구로 좀 더 많아졌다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이 팔레트 길이가 조금 더 줄어서 휴대성이 더 좋아지고 각도가 어쩌고 뭐 이런 게 있는데 되게 세심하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굳이 쓸데없다 약간 이런 생각도 조금 드는 정말 사소한 리뉴얼이라고 해야 될까요? 솔직히 저는 이걸 조금 짧아졌다고 휴대성이 그렇게 좋아진 건 모르겠거든요? 굉장히 뭔가 달라졌다라기보다는 뭔가 이런 귀염귀염한 음각 같은 것도 사라지고 이런 뭔가 페리페라만의 무드가 조금 사라진 되게 깔끔한 느낌으로 바뀌어서 이거 하나 더 샀어요. <laughs> 이 1호 봄바람이 부는걸 보니 봄이 왔나 봄 요 컬러가 기존의 봄웜라들에게 완전 인기 많았던 5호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요 컬러를 리뉴얼한 컬러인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뭔가 묘하게 조금 조금씩 달라진 느낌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리뉴얼되면서 좋았던 점이 여기 리뉴얼된 버전의 짙은 컬러가 하나 포인트로 더 잡아주면서 아이라인 컬러가 생겨서 그게 너무 좋았고요. 색감의 경우에는 리뉴얼 버전이 베이스가 조금 더 화사해진 느낌이고요. 그리고 포인트 컬러는 조금 더 채도감이 살짝 올라왔다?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3호 꽃이라고 불러도 되는 봄웜라보다 좀 더 채도감 있게 사용하기 좋은 컬러들이 있는 걸 보면은 좀 이 15호를 사용하시던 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윗줄이 이번에 리뉴얼된 올테무고요. 이 아랫줄이 9버전인데 확실히 좀 더 화사해지고 명도가 조금 더 있어지고 뿌연기가 조금 줄어들었다 이런 느낌이에요. 얘네들이 조금 더 뮤트 한 방울 섞여있는 느낌이었다면 조금 더 선명하고 화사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좀 더 컬러 구성이 정석적으로 바뀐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리뉴얼 버전 3호 그리고 9버전 15호랑 비교해놓은 거를 보면은 앞만 봐도 이 3호는 9버전 15호에서 디벨롭을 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컬러도 어딘가 모르게 조금 뿌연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애들이 조금 더 화사해지면서 제형 차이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아무튼 브라이트 분들은 아마 리뉴얼된 걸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제형도 보시면 기존 거는 좀 더 페이아웃이 많이 되면서 약간 텁텁하고 더 매트하게 올라가는 그런 게 있었는데 제형이 조금 더 얇아지고 더 보들보들해졌다고 해야 될까요? 입자감이 더 고르게 발색되면서 얇게 이렇게 밀착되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제형이 리뉴얼된 부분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저는 원래 봄바람 처돌이었기 때문에 이 1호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내 마음속 별로 컬러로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줄 건데 손으로 사용할 때도 제형이 더 얇아졌다고 생각은 했는데 브러쉬로 사용하니까 진짜 얇아졌다는 게 더 티가 많이 나요. 예전 올테무는 특히나 이런 흰기가 좀 있는 컬러를 바르면 이렇게 발색이 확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 하얗게 확 이렇게 티가 나게 발리는 느낌이었는데 이번 올테무는 이렇게 흰기가 있는 컬러를 바르는데도 좀 투명감 있게 얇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다음은 꽃 한 소절 컬러로 음영을 넣어줄 건데 뭔가 음영도 더 가볍게 쌓이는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막 바른 티가 안 나고 발색이 약하다 이런 게 아니고 발색도 어느 정도 되는데 제형이 훨씬 가벼워진 게 느껴져요. 텁텁함이 훨씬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벚꽃잎 휘날리며로 좀 더 붉은기 포인트를 주고 근데 이상하게 눈으로 볼 때보다 피부에 얹었을 때 조금 더 웜하게 발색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요즘 노란기 많은 것보다는 차라리 핑크 계열이 더 좋아가지고 이렇게 이러면 곤란한데? 연한 컬러의 봄 타는 브라운으로 속눈썹 가까이 이렇게 음영 먼저 넣어주고요. 봄밤 컬러로 아이라인 가이드 잡아주기. 아주 연한 아이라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로 아이라인 그냥 그려도 된다고 할 정도로 꽤나 포인트 되는 브라운 컬러이기 때문에 진한 브라운이 없어가지고 그게 아쉬웠던 분들께는 이번 리뉴얼이 아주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봄업스토어 이 컬러가 약간 핑크빔 진주 하이라이터? 이런 느낌이라 이렇게 눈앞머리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요. 조금 튀는 하이라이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이라이터 대용으로 코끝에 살짝 이렇게 써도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 마지막으로 2시의 햇살 글리터로 마무리. 글리터도 요즘 제형처럼 좀 투명감 있게 얇게 차르르한 그런 제형이라 가지고 어떻게 보면 팔레트가 되게 활용도 좋고 좀 무난해졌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1호 봄바람이 부는 걸 보니 봄이 왔나 봄 컬러로 메이크업 마무리해보았고요. 확실히 기존 제품보다 컬러가 살짝 선명해졌다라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기존 올테무 5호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약간 회기가 한 방울 정도 딱 섞인 것 같은 뽀얌과 뿌염의 중간 정도 느낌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리뉴얼된 올테무의 경우에는 컬러가 확실히 좀 더 선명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취향이 사람 by 사람일 수밖에 없겠지만 저는 약간 뮤트한 컬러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기존 컬러가 마음에 드는데 아이라인 컬러가 추가가 됐다든지 글리터 구성이 조금 바뀌었다든지 하는 점에 있어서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올테무가 좀 더 활용도가 좋아진 것 같아서 그런 거는 이번 신형이 좀 더 마음에 들기도 하고 둘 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있으면 있는 대로 그냥 손 잘 갈 것 같아요. 기존 올테무가 없으셨던 분들이라면 구매해보셔도 좋지 싶습니다. 그런데 기존 컬러가 있으신 분들은 좀 굳이 하는 생각도 좀 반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블러셔를 발라볼 건데 최근에 그 페리페라에서 뭐였더라? 샤이닝 어쩌고가 출시가 되면서 이렇게 아주 깜찍뽀짝한 블러셔가 출시가 됐더라고요. 맑게 물든 커스텀 치크 4호 청량 톡톡 코랄인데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 이 커스텀 치크의 경우에는 이미 기존에 출시가 되어 있는 제품이긴 했는데 이번에 샤이닝 어쩌구가 출시가 되면서 이렇게 4호가 추가로 출시가 되었어요. 윗부분은 약간 민트 컬러고 이 아랫부분은 자몽 코랄 컬러인데 뭔가 이렇게 섞었을 때 대체 어떤 조합이 나올지 너무 그냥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민트만 발색했을 때는 이런 느낌? 좀 그린 코렉팅 파우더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살짝의 약간 그린빛이 도는 파우더 느낌으로 발색이 되고, 그리고 코랄 부분만 발색을 했을 때는 이렇게 쨍한 자몽 코랄로 발색이 돼요. 그리고 두 개를 섞었을 때는 살짝 흰기가 도는 좀 뽀얀 피치 코랄 느낌으로 발색이 되거든요. 붉은기가 조금 중화가 되면서 흰기가 더해져서 이렇게 좀 뽀용뽀용한 컬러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붉은기가 막 올라오거나 하지 않고 이렇게 화사한 느낌으로 발색이 되고요. 그리고 좋은 점은 이게 민트 컬러가 좀 노란기를 중화를 해주는 건지 누렁누렁한 느낌이 없는 그런 피치 코랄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훨씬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좀 청량한 느낌의 화사한 코랄 컬러로 발색이 됩니다. 요거 그렇게 기대를 크게 안 하고 구매한 제품인데 생각보다 훨씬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코랄 계열 컬러 좋아하시는데 너무 붉은기가 올라올까봐 걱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구매해서 원하는 만큼 블렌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보세요. 아니면은 요 민트 컬러를 먼저 베이스에 살짝 깔아주고 코랄을 올려도 되고 섞어서 사용해도 되고, 그리고 좀 더 포인트 주고 싶은 부분은 코랄만 사용해도 되고, 저는 요거 얼굴에 홍조 좀 있으신 분들이 예쁘게 블러셔 사용하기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완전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립 제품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에 얼터너티브스테레오 립포션 바미로즈 그 라인에서 컬러들이 새로 출시가 됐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컬러는 8호 피치 샤워고요. 이름처럼 되게 복숭아 느낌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더 웜하고 약간 트로피칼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노란기가 생각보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매를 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의 취지에 맞게 보여드리기는 하지만 미리 말씀을 드리려면 저랑 립 취향 비슷하신 분들은 요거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긴 해요. 피치 샤워 립 컬러 바르기 전에 립밀크를 먼저 좀 발라줄게요. 왜냐면 피치 샤워가 색이 생각보다 너무 뭔가 형광형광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날 무섭게 만들어. 흰기와 형광기가 모두 있는 과즙 느낌 나는 웜 톤의 피치 컬러인데 요거는 사실 제 기준 좀 오렌지 피치거든요? 바르고 나면 요런 느낌인데 요거는 제 기준 일반적인 복숭아가 아닌 황도예요, 황도. 흰기도 약간 있고 형광기도 살짝 있고 그리고 되게 웜하고 이래서 제가 웜 톤이고 봄웜 라인이긴 하지만 제 얼굴에서도 약간 잘 받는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제가 또 너무 노라면은 컬러가 안 받고 더 이렇게 약간 황달처럼 좀 얼굴에서 뱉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추천해드리는 컬러들보다 훨씬 더 웜한, 더 오렌지 피치 이런 느낌을 원하셨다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제가 최근에 구매해본 신상 제품들을 쭈루룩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아마 구매할까 말까 망설이고 있었던 제품들이 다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 제 리뷰가 구매를 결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